안녕! 안녕!
안녕.
안녕!
가르쳐 줄 수 있어, 트로트?
나는 일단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그럼 너는 나한테 뭘 가르쳐 줄 거야?
춤? <laughs>
춤?
오! 야, 너 춤 잘 춘다. 고릴라.
고릴라!
<laughs> 오! 내가 한번 트로트도 한번 배워보고 싶었거든. 가르쳐 줄 수 있어, 트로트? 그래, 그래.
가자! 오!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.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이거 내가 더 이상 어떻게 좋아 하고 끝나면 바로 그냥 그때부터 너가 부르면 돼.
응. 어, 어, 해봐. 아, 맞아. 나 꺾는 거나 그런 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보니까 파트너야 이렇게 하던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.
그게 바이브레이션이라는 건데 그거를 너무 이렇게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안 되면 그냥 안 되는 대로 자연스럽게 조금만 하려고 목 성대를 이렇게 굴려.
음. 응. 아.
둘도 없는 파트너야. 야, 야. 여기를 이렇게 손을 대고 있으면
오, 어.
이게 성대가 움직여.
오케이.
그래서 이거를 꼭 하려고 하면 안 되고 만약에 안 되겠으면 그냥 좀 자기 스타일대로 부르면 돼.
일단은 알겠어. 응.
트로트는 자기 스타일대로 불러야 맛이 있거든. 맛이 있거든.
<laughs> 알았어.
그러면 일단 춤은 알아?
그럼 같이 해라. 어?
춤.
어떻게 하는 건지 간단하게 가르쳐 주면.
간단하게 한 번만 해보자. 이렇게 기대고 있다가 빠빠바밤 후 파트너 파트너 둘 one two 우린 멋진 파트너 후후 해 이렇게 점프 빵 빠라밤 빠라밤 돌고 빰빰빰 하고 그냥 리듬 이때부터 그냥 타면 되거든.
오케이. 어. 빰빰. 어. 아, 셋. 아니. <laughs> 어. 됐어. 아, 알겠어.
리듬 이거 알지? 이 다이아몬드 스텝. 그냥 멀리 살 때 그냥 멀리 있어 바라만 봐도 이거 다이아몬드 스텝.
아. 바라만 봐도. 오케이, 오케이.
볼 때마다 미쳐 할 때는 그냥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볼 때마다 미쳐 미쳐 이렇게.
어. 아.
그럼 마이크를 안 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돼.
<laughs> 오케이.
자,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
전눈질 놀란 표정. 니규 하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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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빵.
아이고야. 1년 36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.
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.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파트너야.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.
기다리고 기다려서
고개 옆으로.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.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. Come on, come on, 더 이상 어떻게 좋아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우, 박수.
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만나게 되면 내가 이 곡을 더 연습해 올 테니까 같이 해보자.
아, 화이팅 화이팅.
오케이. <laughs>
에이시아 오늘 동원이 봤는데 어때요? 어땠어요? 소감?
사실 내가 너를 되게 만나고 싶었어. 예전부터 너무 재밌을 것 같기도 했고 또 성격이 살짝 비슷하잖아. 좀 발랄한 활발한 성격이니.
하나 둘 셋 넷. 허허허 1, 2, 3, 4. 헤드 뱅 헤드 뱅.
<laughs> 이런 식으로 또 친한 친구를 만들게 되어서 오늘 너무 좋았고 또 다음번에도 같이 만나자.
네.
예!
저는요, 사실은 원래는 잘 몰랐었는데 영상 편지를 받고 나서 제가 밤새도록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.
오.
그리고 불후의 명곡 나와서 노래 불렀던 외국곡 불렀던 것도 제가 들어봤고 그리고 여러 개를 다 봤었어요.
Someone Like You. 오.
제가 봤는데 정말 저는 몰랐었는데 엄청 유명한 친구더라고요. 그리고 또 영어를 되게 잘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영어를 막, 오, thank you, 이런 걸 제가 좋아해요.
Why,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
평소에 막 이렇게 막 영어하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정말 영어도 잘하고 그래서 정말 오늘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아요.
Well then, would you like to speak English with me?
에? 에?
<laughs> 같이 영어 해볼래? <laughs>
오, thank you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으라차차 아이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
으라차차 아이들 화이팅!
화이팅!